안녕하세요. 정프로의 넘버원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에 위치한 덕소 강변 스타힐스 아파트 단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덕소 강변 스타힐스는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 981-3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고 지하 4층부터 지상 19층 높이로 총 423세대 규모로 조성되었습니다. 전용 면적은 실거주와 투자자 모두가 만족하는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용 19평형 47제곱미터, 24평형 59제곱미터, 29평형 74제곱미터, 31평형 77제곱미터, 33평형 84제곱미터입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로 조성되어 채광이 우수하고 팬트리, 드레스룸 등 특화 공간도 적용되었습니다. 단지가 위치한 도곡리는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가 이미 형성되어 있어 입주 시 편리한 생활을 즉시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단지 바로 앞 경의중앙선 도심역을 이용하시면 상봉, 청량리, 용산, 홍대 입구 등 서울 도심권으로 접근이 편리합니다. 도심역을 이용하여 지하철 7호선 상봉역에서 환승하면 강남구청역까지 약 45분 만에 도착 가능하고, 또한 향후 GTX-B 노선 계획으로 망우역에서 환승하면 서울역까지 약 20분대 도착 가능할 전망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의 경우 한강과 인접하여 강남까지 차량으로 약 20분 거리에 있는데요. 남서쪽으로는 6번 국도 경강로, 서쪽으로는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통과하고 있고 경의중앙선인 도심역, 덕소역이 위치하고 있어 서울, 구리, 양평, 하남 등 주변 지역과의 접근성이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춘 지역입니다. 덕소 뉴타운 재개발 사업이 마무리되면 별내나 왕숙 등 남양주 일대 신도시 못지않은 발전성이 뛰어난 지역이기도 합니다. 교육 여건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도보거리 내에 도곡초, 도심초, 덕소중, 덕소고 등이 위치하고 있으며 이중 도곡초는 사실상 단지와 맞닿아 있어 초품아 프리미엄도 누릴 수 있습니다. 도곡 근린공원을 비롯해 덕소 생태공원 등 여러 공원들이 인접하고 있어 주거 환경도 쾌적하고 롯데마트, 하이마트, 다이소 등을 이용한 편리한 쇼핑 생활도 가능합니다. 덕소 강변 스타힐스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2021년 4월 14일이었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 1일입니다. 남양주시 와부읍 일대에 15년 만에 신규 공급되는 지역의 랜드마크 아파트.
덕소 강변 스타힐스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 주세요. 덕소 강변 스타힐스의 각 세대를 가장 빨리 보여드릴 수 있는 부동산 정프로의 넘버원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